자, 이제는 음식물을 삼킬 때 혀의 움직임이 상당히 중요해요. 혀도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혀가 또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게끔 풀어줄게요. 자, 혀를 입 밖으로 내밀어 봅니다. 최대한. 음, 최대한 길게 빼고 그것도 한 삼 초 정도 버텼다가 넣어볼게요. 혀를 입 안에서 <clears throat> 천장으로 혀를 밀어보는 거예요. 혀로 입 천장을 밀어보는 겁니다. 다시. 자, 혀로 이번에는, 어, 오른쪽 볼을 한번 밀어볼게요. 다시 한 번 더. 이번에는 왼쪽 볼을 혀로 밀어볼게요.
자, 이제는 혀로 오른쪽, 왼쪽 입술 바깥쪽을 한번 만져보죠. 네. 자, 이제는 숨을, <clears throat> 숨을 천천히 내쉬고 충분히 들이쉬세요. 호흡 멈춤, 버티기. 하나, 둘, 셋. 그 다음 코로 숨을 내쉬고 들이쉬는 동작을 하는데 들이셨을 때 호흡을 삼 초 정도 멈춰보는 겁니다. 해볼까요? 내쉬고 들이쉬고 숨 참기. 하나, 둘, 셋. 천천히 내뱉기. 다시 들이쉬기. 숨 참기. 하나, 둘, 셋. 내쉬기. 자, 들이쉬기. 숨 참기. 내쉬기. 들이쉬기. 숨 참기. 내쉬기. 자, 이번에는 발음 연습을 해볼게요. 배에다 힘을 주시고 발음을 최대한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어, 입을 크게 벌리시고 소리를 크게 내는 거예요. 입을 크게 벌리고 소리를 크게 내는 겁니다. 자, 랄랄라 부터 해보겠습니다. 배에다 힘 주시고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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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이번에는 파파파 해볼게요. 입술을 크게 벌리고 소리를 크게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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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이번에는 카, 카, 카 해볼게요. 배에 힘 주시고 입 모양 크게 해서 소리를 크게 해볼게요. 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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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 이번에는 타, 타, 타 해볼게요. 배에 힘 주시고 입 모양 크게 하시고 소리 크게 합니다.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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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라, 라, 라. 타, 타, 타. 카, 카, 카. 파, 파, 파. 라, 라, 라. 카, 카, 카. 파, 파, 파. 타, 타, 타. 라, 라, 라. 카, 카, 카. 파, 파, 파. 타, 타, 타. 이번에는 입모양 이제 근육을 풀기 위해서 많이 하는 동작이죠. 아, 에, 이, 오, 우. 이것은 입모양 크게 하는 것이 포인트예요. 같이 해볼게요. 아, 에, 이, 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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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에는 여기 <clears throat> 설골 있죠, 설골. 설골 부분을 이렇게 천천히 양옆으로 만져주는 거예요.
또 위로도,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그래서 이번에는 좌우로 조금씩 움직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마사지도 해줄 수 있습니다. 턱, 턱 아래부터 해서 좌우로. 참, 침 삼키기 연습. 두부 거상 훈련이라고 하는 건데요. 자, 천천히 바닥에서 머리를 들어보는 겁니다. 바닥에서 머리를 들어서 배꼽 쳐다봅니다. 바닥에서 머리 들기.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보호자분께서 고개를 살짝 이렇게 들어주는 거예요. 바로 누운 채에서 고개를, 머리를 이렇게 들어 올릴 때 배에 힘이 많이 가야 되거든요. 배에 힘이 들어가는 것이 기본인데 너무 힘이 약하신 분들은 이렇게 바닥에서 머리를 들어 올리는 것도 어려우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보호자분께서 이렇게 살짝 들어주는 거예요. 혼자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자, 숨 들이쉬고 자, 내뱉으면서 후, 다시 숨 들이쉬면서 후, 다시 숨 들이쉬면서 후, 숨 들이쉬면서 후, 숨 들이쉬면서 후, 숨 들이쉬면서 후. 자, 숨 들이쉬었다가 후, 숨 들이쉬었다가 후.
네, 오늘 그러면은 수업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주 목요일
네.
예, 선생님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